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양 속담에 이런 말 있죠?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것이 곧 당신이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배고플 때만 먹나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화날 때도, 심지어 심심할 때도 먹죠. 결국 우리 몸은 먹는 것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부담을 누가 감당하냐고요? 바로 장좌입니다. 오늘은 장과 몸 전체 면역력을 지키는 필수 건강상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인체 면역세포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불규칙한 식습관, 과식, 가공식품 섭취는 장 점막을 손상시키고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결과는 간단해요. 면역력 저하. 그래서 첫 번째 건강상식부터 시작합니다. 삼. 소식과 규칙적인 배변. 자, 첫 번째 건강상식은 바로 소식과 규칙적인 배변입니다. 여러분, 장은요 소화만 하는 기관이 아니에요. 면역 기능도 함께 맡고 있는 멀티플레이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식을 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장이 면역 기능은 잠시 뒤로 하고 소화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게 됩니다. 이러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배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찼을 때 멈추는 것입니다. 또 하나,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 변을 오래 머물게 하면 독소가 다시 흡수될 수 있거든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과식하지 말고 제때 비워라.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장은 훨씬 건강해집니다. 사. 소화력을 높이는 식습관. 두 번째 건강상식은 소화력을 높이는 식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면 흡수가 안 돼요. 첫 번째 팁은 잘 씹기입니다. 한 입에 스무 번에서 서른 번씩 꼭꼭 씹으세요. 침 속에 있는 아밀라아제라는 효소가 탄수화물을 미리 분해해서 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는 식초 활용하기입니다. 사과 식초나 발사믹 식초를 물에 살짝 희석해서 식전에 마시면 단백질, 탄수화물 소화에 도움이 돼요. 다만 위가 약한 분은 꼭 물 이백 밀리리터 식초 일 티스푼으로 희석하세요. 이렇게 하면 속이 편하고 소화 후에 남는 피로감이 훨씬 줄어듭니다. 오. 유산균과 식이섬유. 세 번째 건강상식은 유산균과 식이섬유입니다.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해로운 세균은 줄여주는 장 건강의 파수꾼이에요. 게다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유산균이 부족하면 면역은 물론 기분까지 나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 한 번 발효식품을 꼭 먹습니다. 김치, 요거트, 된장, 이게 다 좋은 유산균 공급원이죠. 여기에 식이섬유가 빠질 수 없습니다. 식이섬유는 유산균의 먹이가 돼서 장내 환경을 더 좋게 만들어요. 팁 하나, 생채소와 삶은 채소를 함께 먹어주세요. 생채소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삶은 채소는 소화 흡수가 잘 되거든요. 이렇게 유산균과 식이섬유를 같이 챙기면 장은 진짜 면역력 공장처럼 잘 돌아갑니다.
육. 확장 개념 등 면역. 면역은 장에서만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등 속 척수신경은 위장심장 등 장기의 작동 신호를 보내는 메인 케이블입니다. 스트레스와 구부정한 자세는 척수신경을 압박해 장기의 면역 기능까지 떨어뜨립니다. 실천 팁. 하루 십오 분 등 펴기 운동. 의자에 앉아 가슴 펴고 어깨 뒤로 젖히기. 허벅지 안쪽 근육 강화 다리 들기, 스쿼트 코어와 횡격막 강화 호흡 효율 유피. 칠. 마무리 행동 촉구. 오늘 배운 세 가지 건강 상식 기억하세요. 첫 번째, 소식과 규칙적인 배변. 두 번째, 소화력을 높이는 습관. 세 번째, 유산균과 식이섬유. 그리고 등 면역 관리까지 더하면 면역력은 훨씬 강해집니다. 면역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아요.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서 완성됩니다. 오늘부터 장과 등을 함께 챙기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